안녕하세요, 요란입니다. 제목 보고 깜짝 놀라서 들어오셨을 것 같은데 어그로 영상은 아닙니다. 오랜만에 영상으로 인사드리는 것 같아요. 이 년 육 개월 전에 제가 자존감도 떨어지고 심리적으로 매우 힘든 시기에 뭐라도 해보자 하고 마음을 먹고 시작했던 게 위드요란이라는 채널이었습니다. 사람 옷을 만들고 싶었던 제가 사람 옷을 만드는 걸 시작하기에 앞서서 사람 옷의 축소판인 인형옷부터 만들어보자는 마음으로 시작했어요. 옷을 짓는 즐거움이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잘 알기 때문에 그 즐거움을 많은 사람들과 나누고 싶다는 마음에서 인형옷 만들기 튜토리얼을 시작했습니다. 예쁜 인형옷들을 함께 만들어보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영상 하나둘 만들었던 게 벌써 백오십 개가 넘는 영상들을 만들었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는 감사하게도 천칠백여 분의 구독자분들과 위드요란을 함께한다는 사실만으로도 정말 행복합니다. 저와 함께 삼 년이라는 시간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. 그 시간 동안 구독자분들의 애정어린 댓글과 관심을 받으면서 저 스스로도 많이 치유받았고 힘든 시기를 잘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올해부터는 제가 꿈꿔왔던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달려가 보려고 해요. 잠시 멈췄던 사람 옷 만드는 일에 집중을 해보려고 합니다. 아직 준비 단계지만 앞으로는 지금보다 더 많이 바빠질 것 같아요. 이제는 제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집중하려고 합니다. 정말 장고 끝에 위드요란의 업로드를 늦추는 방향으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. 솔직히 위드요란을 그만두고 싶지 않아서 최근에 무리해서 진행을 했었는데 병행하는 게 정말 어렵더라고요. 매주 인형옷 디자인을 고민하고 제작해서 영상을 업로드하기가 현실적으로 많이 어렵습니다. 저에게 위드요란이란 채널은 제 자부심이자 자랑이에요. 그렇기에 고민이 정말 많았습니다. 위드요란을 포기하고 싶지는 않아서 가장 최선의 방법을 찾으려고 했습니다. 위드요란의 인형옷 만드는 튜토리얼이 비정기적으로 업로드가 될 것 같아요. 이전과 같은 주기적인 업로드를 약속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아서 이렇게 양해의 말씀드리고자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.
비정기적인 영상 업로드가 이제 끝이라는 뜻은 아니니까요. 제가 없는 동안은 잠시 다른 멋진 금손 유튜버들과 함께 예쁜 옷 만들고 계세요. 앞으로도 조금은 느리게 찾아뵙겠지만 한 번씩 예쁜 옷 만드는 튜토리얼로 찾아오겠습니다. 다시 한번 삼 년의 시간 동안 위드요란과 함께 해주신 많은 구독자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. 앞으로도 천천히 오래 함께해요. 저의 일상과 옷 만드는 이야기는 위드요란의 본캐 유튜브 모노테이프에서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. 저의 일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유튜브 모노테이프를 찾아주세요. 오랜만에 영상인데 실망하셨을 것 같아 죄송하다는 말씀 드립니다. 조금은 느리지만 천천히 오래오래 함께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위드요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